차트보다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알고 계시나요? 기관이 움직이기 전에 그들은 리포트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그때 진짜 매수 타점이 시작됩니다. 왼쪽은 5월 29일 한국단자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왼쪽은 6월 13일 비에이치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6월 17일 해성DS 10분봉과 당일 7시 46분 발표된 동사에 대한 리포트 기사입니다.
시초의 급등 출발과 리포트의 상관관계를 그저 우연이라고만 생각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낮은 위험구간 주식공유 TV 채널입니다. 오늘은 최근 여러 증권사에서 리포트 발행 빈도수가 매우 높은 광학기업 LG이노텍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대신증권에서 발행된 리포트입니다. 제목은 단기 실적보다 적용처 다변화에 주목, 매수 유지, 목표주가 21만원, 현재 주가 14만 7,400원, 6월 30일 현재입니다. EQ25 연결 기준 매출액 3.7조 원과 영업이익 411억 원을 전망한다. Topline과 수익성 모두 컨센서스 매출액 3.9조 원, 영업이익 621억 원을 하회할 것으로 전망한다. 전략 고객사 출시 일정에 따른 전통적 비수익이기도 하지만 pull-in 수요에 따라 1분기에 일부 물량이 선반영된 것으로 파악된다. 2분기부터 강세를 보인 원화는 수익성에 악영향을 끼쳤다. 원재료 매입 시점의 환율 대비 매출 시점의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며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러나 단기 실적보다는 AI의 적용처 확대에 따라 중요도가 상승하는 sensing 영역에서의 동사의 방향성에 주목한다. WWDC 25에서도 업그레이드된 시리의 출시는 지연되었다. 개인화된 시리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하지만 업그레이드 일정이 불투명해 올해 출시되는 모델로 즉각적인 수요 증대로 이어지긴 어려울 전망이다. 다만 26년은 폴더블 출시, 물리적 교체 주기, AI 고도화가 맞물리며 수요 반등을 기대한다. 대표적 물리 적용처로 대두되고 있는 로봇과 자율주행에서의 존재감이 커지는 점에도 주목한다. 단기 실적의 핵심인 광학솔루션 사업 부문의 실적은 전략 고객사의 인도 생산 비중 확대 기조로 동사의 베트남 생산지 운영 확대에 따른 원가 경쟁력 강화, 대대적인 스펙 상향 시 경쟁사 대비 뛰어난 기술력 기반한 점유율 반등으로 26년 반전을 기대한다. 단기 실적과 모멘텀 모두 25년이 바닥이라는 판단이다. 당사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해서 하락하다가 작년 12월경에 저점을 형성하였네요. 그리고 반등했다가 이전 박스권 상단 저항에 밀려서 다시 조정이 나왔고요. 반등과 조정을 거듭하다가 지난 4월경에 이전 저점을 이탈해서 52주 신저가를 형성한 후 한 약 3개월간 지금 횡보하면서 현 주가의 위치에 와 있네요. 현 주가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차트를 길게 봐야 합니다. 월봉으로 가겠습니다. 22년 3월경에 41만원 부근을 찍은 다음에 하락해서 이전부터 형성해오던 박스 상단에 위치해 있네요. 진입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죠. 지난 4월 저점 형성 이후 횡보를 하면서 이평선들이 한 점으로 수렴을 한 이후 점차 이격도를 키우고 있네요. 정배열 초입으로 진입하였습니다. 주가는 박스 상단을 한번 터치 후 살짝 밀렸다가 다시 오늘 추세 반전 캔들이 나와주었습니다. 현 상태에서 진입은 좋은 타점으로 보입니다. 금일 수급은 외인, 금투, 보험, 투신 들어왔네요. 금일 리뷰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온 종목과 추세 반전 캔들이 나왔는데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 두 부분으로 나눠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POSCO홀딩스입니다. 금일은 상법 개정 관련 수혜 섹터를 할 수 있는 지주사 등 저 PBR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다가 장 후반으로 가면서 그동안 급등했었던 종목들은 매물 출회로 상승폭을 좀 줄였고요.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은 그나마 어느 정도 상승폭을 유지해 주었네요. 이 종목 또한 오늘 약간 윗꼬리는 달고 나왔지만 지금 이제 박스권 상단을 첫 돌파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금일 거래량을 보시면 이전 거래량에 비해서 거의 한 3배 정도 되죠. 네, 그러니까 아주 좋아 보입니다. 지주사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종목 충분히 접근 가능합니다. 이 종목을 제가 이때쯤 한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상승을 못하는 이유가 트럼프의 철강 관세 50% 때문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트럼프 관세 논란도 약간 희석이 되면서 이제 그동안 못 갔던 지주사 관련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물론 여기 제가 신규 진입 가능이라는 데는 넣어놓지 않았지만 지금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투신, 사모, 기금 다 들어왔습니다. 관심 충분히 가져보실 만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롯데지주인데요. 이 종목 또한 금일 약간의 윗꼬리는 달고 나왔지만 거래량도 이전의 거래량 비해서 굉장히 좋거든요. 금일 수급도 외인, 금투, 보험, 투신, 사모, 기금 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박스권 위에서 약간 떠있긴 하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월봉을 한번 보시겠어요? 월봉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지금 뭐 이제 바닥에서 지금 고개 살짝 든 정도뿐입니다. 이전에 지금 박스도 지금 돌파를 못한 상태이거든요. 이 두 종목은 지주사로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추세 반전 캔들이 나왔으면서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들입니다. 첫 번째 종목 LG전자입니다. 굉장히 이쁜 양봉이 나와주었죠. 박스권 상단에서 이전 거래량보다도 거래량도 늘었고요. 금일 외인, 금투, 기금, 수급도 들어왔네요. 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삼성전기입니다. 이 종목 또한 박스 상단에서 오늘 이제 약간 윗꼬리 달려있는 양봉이 하나 나와주었죠. 거래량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요. 일단 수급은 금투, 투신, 사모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이 종목 또한 이제 시작하는 걸로 보이니까요. 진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CJ 대한통운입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릴 때 이렇게 쐐기형으로 지금 나오다가 오늘 보면 이제 쐐기 약간 벗어났죠. 이 종목 또한 윗꼬리를 살짝 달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어제의 거래량의 한 2배 정도는 돼 보이죠. 외인과 금투 수급도 들어왔네요. 이 종목 또한 진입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비에이치입니다. 이 종목 여기서 또 보시면 지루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해서 하루 이틀만 더 횡보를 하게 되면 20일과 60일 사이 거의 이제 완전히 붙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평선들이 붙어 있는 상황에서는 언제 그 이평선을 관통하는 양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거는 뭐 조만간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금일 수급, 외인, 보험, 투신 수급도 좋습니다. 다음은 LS머트리얼즈입니다. 장대 양봉으로 박스권 상단 한번 공략하더니 다시 좀 힘이 없네요. 가격 조정을 쭉 내려왔네요. 지금 오늘 다시 양봉이 하나 나와줬으니까요. 이 종목 또한 진입하는 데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섹터인 서연이화입니다. 오늘 박스권 상단에서 양봉이 나와주었죠. 금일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쪽도 괜찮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동차 섹터에도 들어가지만요. 이 종목이 현재 PBR이 0.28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또한 저 PBR 관련주이니까요. 저퍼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수급도 들어왔네요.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애경산업입니다. 이 종목은 어제 조그마한 양봉 나오더니 오늘도 일단 조그마한 양봉이 나왔네요. 수급은 외인만 들어왔네요. 다음은 KH바텍입니다. 어제 조금 음봉이 좀 크게 나오더니 오늘 그 박스권 상단에서 양봉이 하나 나와줬네요. 근데 아직까지도 거래량이 좀 부족해가지고요. 이 종목이 제대로 가려면 좀 거래량이 한번 터져야 되는데 금일 수급은 외인, 금투, 투신 아주 미미하게 들어왔네요. 일단 한번 지켜보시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그 상법 관련 섹터들이 많이 움직이는 바람에요. 이런 반도체 섹터들은 좀 조용했습니다. 옆으로 지금 기관 조정 보여주고 있네요. 외인, 금투, 3호, 기금, 수급은 좀 들어왔네요. 어제 공유해드렸던 종목인 것 같네요. 롯데정밀화학, 금일 거래량도 좀 늘면서 박스권 상단까지 지금 올라왔죠. 수급, 외인, 금투, 투신, 3호, 기금까지 다 들어왔네요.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한국단자입니다. 이 종목 또한 자동차 섹터입니다. 그리고 저퍼의 저 PBR이고요. 금일 수급은 금투, 3호, 기금 조금 들어왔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낮은 위험 구간 종목으로는 LG이노텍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리고 저 PBR 관련 아직 그 바닥권에 있는 종목 두 종목, POSCO홀딩스와 롯데지주를 설명드렸고요. 나머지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들 한 10여 개 공유해드렸습니다. 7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날씨 또한 연일 폭염이네요. 구독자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